여보세요?
여보세요? 익수님, 아, 늦은 시간에 죄송해요. <laughs> 아, 예, 저번에 제가 잠깐 카톡에서 여쭤봤었던 내용인데요.
어,
그, 문 후보님 아들 준용 씨 관련해서 같이 파슨스 계실 때 들으셨다는 말 한 가지만 좀 확인 좀 할게요.
뭔데? 어, 어, 어,
그게 본인이 뭐 이렇게 지원을 해서 이렇게 합격을 한 그런 게 아니라 어느 날 부친이 갑자기 좀 어디다, 야, 뭐 원서 하나 내봐. 이렇게 해가지고 했다고 들었는데 그게 맞나요?
어. 그건 자세한 건 모르겠는데, 듣기로는 그렇게 들었어.
네.
뭐, 아빠가 얘기를 해서 어디에 이력서만 내면 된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아, 그러면, 네, 네. 아, 근데 그게 이제 뭐 지원 기간 안에 했는지 뭐 지나고 했는지 이거에 대해서는 확인이 어렵겠죠.
걔가 뭘 알겠어, 뭐. 아빠가 하란 대로 해서 했었던 걸로, 나는 그렇게 알고 있었어.
어,
그리고 그렇게 소문이 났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
어, 아, 그랬군요. 그러면 당시에 그 파슨스에 있었던 직원들이 다 좀 어느 정도는 다 알고 있겠네요.
당연히 그걸 모르는 게 이상한 거지.
아, 그렇군요. 아니, 아까 그 토론회 하는 거 봤더니 무슨 아드님이 뭐 자기 실력으로 입학했고 본인이 뭐 아무런 뭐를 행사하지 않았다. 자꾸 이렇게 말씀을 문 후보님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같이 공부하셨던 동료들한테 들은 얘기하고 전혀 달라서 그래서 한번 여쭤보려고 했습니다.
일단 말이 돼야 뭘, 아유, 참, 아니야.
아, 왜요? 아, 본인 실력이 좀 별론가요?
본인이 본인 실력을 알걸?
아, 그래요. 그러면, 아, 고용정보원 5급에 뭐 이렇게 채용 달 만한 실력은 아니었다.
음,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뭐, 알아서 생각해야지, 그런 건. <laughs> 어떻게 그거를, 그것까지는.
아, 이게 참, 아, 아니, 너무 문 후보께서 자신있게 본인 실력으로 합격했고, 뭐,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길래, 근데 뭐, 네, 학교 졸업 직전에 다른 경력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한 건 좀 의아하긴 했죠.
아니, 우리나라가 그렇지, 뭐. <laughs>
<laughs> 네, 아, 예, 예, 아, 예.
더 이상 뭐, 얘기할 수가 없네? 음,
불편하신데 제가 자꾸 여쭤봐 죄송합니다. 예, 그럼, 예, 그럼 이만 끊을게요.
음. 잘, 예, 잘 지내? 응?
네, 고맙습니다.
아휴, 자, 우리 그 김태일 교수님 말씀 들으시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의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샵 5400, 샵 5400, 정보 이용료 100원이 부과됩니다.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장 기자님, 잘 지내?
네.
<laughs> 그러니까
저 남자 목소리가 누군지 아시죠?
동생이라는 거잖아요. 남동생.
동생이요.
예, 남동생, 그 사촌 남동생을 시켜가지고 했다는 건데요.
예. 예.
그러니까 이 과정을 쭉 들여다보면, 그러니까 물론 이제 검찰 조사를 통해서 사실관계가 명명백백하게 밝혀지긴 하겠습니다만, 이게 어떤 그러니까 그 정치를 갈망하는 한 정치 지망생의 자작극이라고 보기에는 이게 그 어쨌든 이제 카이스트를 졸업한 학생이고 그 안철수 대표하고도 후보하고도 상당히 관계가 깊었던 정치적으로 인연도 깊었던 이런 걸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보면 이게 과연 혼자의 판단으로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국민의당에서는 이게 개인의 자작극이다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 두 차례 걸쳐서 이용주 공명선거 추진단장도 계속 그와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여러 군데가 좀 그 증명이 필요한 대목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교수님, 들어보시니까 어때요?
저 변조된 것을 풀어보니까 교수님하고 <laughs> 얘기했는데 왠지 목소리가 앳된 목소리가 밑에 이렇게 깔려 있네요.
예. 예, 남자분이요.
네네.
예.
<laughs> 참 어이가 없어서 <laughs> 다들 우리 세 사람이 허탈한 웃음을 지금 짓고 있는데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예. 예. 예.
예.
아니, 정치권에 오래 계셨잖아요.
예.
훈수도 많이 두시고.
여러 지켜봤죠. 예.
그런데 저도 강심장이라고 하게 되면 5천만 분의 1인데 저도 저런 걸 조작할 생각을, 아니, 정치권에 있으면서 저런 걸 조작을 해야 되겠다. 이거 옛날에 진짜 막걸리 방송법이 있을 때도 저런 거 안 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한편에서는 이제 뭔가 저분의 배후에 어떤 집단과 조직의 어떤 그 조력이 있지 않았겠느냐, 혹은 공모가 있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예. 뭐가 있을 것이다. 예. 예.
또 한편으로는 이제 저분이 그 정치적 초년병이어서 저렇게 겁없이 일을 저지를 수 있었던 게 아니냐, 이렇게 또 볼 수도 있어요, 사실은.
예.
아시겠지만 정치권에서 조금만 생각을 해본 사람은 저 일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일이라는 것을 다 알지 않습니까?
예. 예.
감히 저런 일을 하기는 어렵거든요.
근데 청춘 콘서트 때부터 보면 저 이유미 씨가 안철수 후보가 정치권에 들어온 게 2011년이거든요. 그럼 정치권에서 같이 이 살을 부대끼면서 지낸 게 아유미 씨도 6년이에요. 근데 6년 동안 격동의 시기를 거쳤거든요. 12년에 대선 후보 갔다가 포기했죠. 양보했죠.
그 16년에 총선했었죠. 그리고 그 전에 또 그 재보궐선거 했었죠. 이번에 또 대선 있었죠. 이러면서 지금 4건의 선거를 집중적으로 치렀기 때문에 어찌 보면 정치의식이 압축 성장한 시기라고 볼 수도 있을 텐데, 예.
기술이 압축 성장을 한 모양이죠. 정치 기술이.
야, 저거를.
정말 보통 그 강심장이 아니고선 이제 저지를 수 없는 일이고, 아니면, 예.
근데 가면서 또 당원이나 기자들한테 보낸 문자도 나를 케어하지 않는다. 꼬리 자르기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섭섭함을 또 문자로 보냈단 말이에요.
예. 그건 이용주 의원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대목은 섭섭함이 아니라 완전히 그 이렇게 책임을 떠넘기는 이 프레임 전략인 것 같아요.
예. 아, 의도적으로.
예. 이용주 의원 얘기로는 당이 그 케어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의 그 맥락은 이런 것이었대요.
아, 예. 예.
이제 이분이 이용주 의원한테 와서 고백을 하니까, 예, 그것이 사실이라면 당이 당신을 도와주기 어렵다.
6월 24일이죠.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
그거를 또 뒤집어 가지고 또 당을 엮어 드리려고 하는 뭐 그런 얘기가 아니냐, 이렇게 또 해석과 추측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저분이 아주 나쁜 일을 집중적으로 배운 것은 사실인 것 같죠.
예. 저분의 스승은 누굴까요?
<laughs>
나쁜 일을 가르친.
근데 이제
저분에 대해서 저는 이제 저분의 어떤 범법 사실이 일차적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일이고, 또 하나는 저것을 걸르지 못하는 국민의당의 그 체계와 내부 능력의 문제이죠.
예. 주목해야죠. 그게 더 문제죠. 그게, 예.
우리 뭐 두 분 다 아시겠지만은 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온갖 욕망의 찌꺼기들이 다 몰려오는 것이잖아요. 좋은 욕망, 나쁜 욕망 뭐 이런 것들이 다 오고, 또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중요한 의사결정에.
예.
무슨 뭐 증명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예.
그러나 기존에 좀 제도화된 정당들은 그런 것들을 잘 걸러낼 수 있는 장치를 가지고 있다고요.
음.
서로 경계하고 견제하고 또 어떤 관찰하는 이런 제도적 장치와 정치적 메커니즘을 통해서 된 사람 안 된 사람 이렇게 걸러내지 않습니까?
예.
이제 그런 체제에 구멍이 나 있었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굉장히 주목해야 될 대목이고요. 그 나중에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희가 좀 취재를 해보니까, 그러니까 이유미라는 여성의 캐릭터가, 그러니까 그 여수 출신이고 여수 여고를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난 총선 때는 이용주 의원하고 둘이 경선을 해서 떨어졌어요.
예.
그래서 본인이 이 그 공천에서 탈락한 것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그 불만을 가지고 농성도 하고,
앙심을 품고 있었어요?
앙심이라기보다는 좀 불만이 있었겠죠. 나처럼 훌륭한 그 여성 정치인을 몰라보고 공천에서 탈락 혹은 배제하다니 뭐 이런 이제 속상함이 있었겠죠. 그래서 이번 그 대선, 지난 대선 과정에서 어떻게든 공을 세워서 뭔가 자신의 그 유력한 정치적 지위를 좀 선점하고 싶었던 거 아니냐라는 게 이제 당직자들 사이에서 상당히 많이 퍼져 있는 얘기이기도 하고요. 또 다른 한편에서는 당시에 뭐가 됐든, 그러니까 그 굉장히 문준용 의혹에 집중을 했었어요. 복귀를 해보면.
예.
그러니까 뭐가 됐든, 그러니까 그 공명선거 추진단이라는 데 자체가 사실은, 그러니까 선거에 여러 조직이 있으면 거기가 좀 약간 네거티브를 담당하는 팀 같은 거였거든요. 그래서 당시 저도 복귀를 해보면 관련자들이 기자들한테 문준용 의혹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파야 된다. 왜 기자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취재를 안 하냐. 근데 취재를 해도 뭔가 이를테면 그 지금 여기 등장하는 교수님, 그 남동생의 주장처럼 그 교수님의 인터뷰를 좀 하고 싶다.
안 나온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크로스 체크를 해서 확인이 돼야 기사를 쓸 수 있거든요, 기자들은.
예.
근데 확인이 안 되면 기사 쓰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국민의당이 적극적으로 확인은 안 해주고 지나치게 의혹 제기만 했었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뭐 이메일 주소 알려주고 이걸로 이제 가름하자 이런 거였는데 워낙 뭐 이게 그 사회적으로 일파만파 커지니까 그 교수님 자체가 뭐 말씀을 안 하고 싶어 한다. 그래서 기자들이 좀 기다려달라. 당은 그것을 이해했다는 건데 지금 보면 그 검증 자체가 굉장히 부실했고 그냥 이거저거 다 던져놓고 선거 끝나면 어차피 다 취하는 거니까 괜찮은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의 묻지마 공세를 했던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이 음성만 아니라 이제 카카오톡 대화도 또 조작을 했단 말이에요.
가증스럽죠. 가증스럽다는 말이.
그런데 이제 그때 당시 민주당에서 당시 파슨스 스쿨에 다녔던 학생이 3명이었고 시기나 이런 전체적으로 변조된 것을 들어보니 납니다라고 하면서 자기 실망을 밝히면서 나타난 친구가 있었거든요.
있었죠.
예.
그리고 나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고 한 명은 미국에 있었고 남학생 3명 중에 난데 그럼 그 미국에 있는 친구한테 들었을 리는 없고 그 친구는 잘 모른다 그런 내용을. 그건 나다. 그렇게 적극적으로 민주당에서 반박을 하면서 나왔고 또 하나 그때 내용 중에 하나가 문준용 씨는 아빠란 표현을 안 쓴다. 아버지라고 한다. 그럼 아주 구체적으로 총론도 그렇고 디테일도 그렇고 파고 들어오면서 검증을 하자 이렇게 제안했던 거거든요. 그거를 왜 외면했을까요?
글쎄 말입니다. 그 마지막 단계에서는 뭐 이런 일도 있었다고 그러죠. 실제로 뭐 기자회견해서 이것을 좀 문제를 공개적으로 삼자라고 하니 그제서야 이유미 씨가 하지 말자고 이게 주저하고 말렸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이제 그 신호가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을 안 한 것 같죠. 이유미 씨는 뭔가 자기 공으로 좀 이렇게 떠벌리고 나서 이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아마 발을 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징조를 놓친 것도 뭐 당이 현재 그 통탄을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이용주 의원도 뭐 본인은 몰랐다고 하고 이준서 씨도 몰랐다고 하는데 이준서 씨 몰랐다고 하는 거는 둘의 대화 내용을 보면 이제 그것은 사실이 아닌 거로 좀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용주 의원은 복수의 사람들부터 확인했다 해서 복수가 누구냐 했더니 한 방송에서 이준서 씨와 제보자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보자 두 명이 아니고 이런 것도 좀 석연치 않지 않나요? 부장검사 출신이.
<laughs> 그분이 정치 초년병입니다. 근데 그 옛날 뭐 어머니들이 말씀하시는 <laughs> 표현을 빌리자면 눈에 뭐 씌인 게 아니냐 이렇게 그 표현할 수도 있겠고요.
지금이라도 털어놓자. 예. 예.
뭐 그것을 좀 사회과학적으로 풀어서 <laughs> 얘기하면 그 선거 막바지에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이 막 내려가고 있었지 않습니까?
예, 곤두박질 치고 있었죠.
이제 그런 상황에서 뭔가 공을 세워보겠다고 하는 공명심, 허영심, 뭐 그릇된 욕망 이런 것들을 국민의당이 제대로 잡아내지 못하고 오히려 거기에 말려 들어가 버린 그 뭐 책임의 소재는 뭐 어디까지인지 아직 확인할 수 없습니다만은 국민의당 전체가 이제 그렇게 되어버린 꼴이 됐죠.
예. 예. 예.
이제 목소리가 앳된 목소리가 밑에 이렇게 깔려 있네요.
예, 남자분이요.
이제 네네.
예.
<laughs> 참 어이가 없어서 <laughs> 다들 우리 세 사람이 허탈한 웃음을 지금 짓고 있는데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예. 예.
예.
예. 아니, 정치권에 오래 계셨잖아요.
예.
훈수도 많이 두시고.
여러 지켜봤죠. 예.
그런데 저도 강심장이라고 하게 되면 5천만 분의 1인데 저도 저런 걸 조작할 생각을, 아니, 정치권에 있으면서 저런 걸 조작을 해야 되겠다. 이거 옛날에 진짜 막걸리 방송법이 있을 때도 저런 거 안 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한편에서는 이제 뭔가 저분의 배후에 어떤 집단과 조직의 어떤 그 조력이 있지 않았겠느냐, 혹은 공모가 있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예. 뭐가 있을 것이다. 예. 예.
또 한편으로는 이제 저분이 그 정치적 초년병이어서 저렇게 겁없이 일을 저지를 수 있었던 게 아니냐 이렇게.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익수님, 아, 늦은 시간에 죄송해요. <laughs> 아, 예, 저번에 제가 잠깐 카톡에서 여쭤봤었던 내용인데요.
어,
그, 문 후보님 아들 준용 씨 관련해서 같이 파슨스 계실 때 들으셨다는 말 한 가지만 좀 확인 좀 할게요.
뭔데? 어, 어, 어,
그게 본인이 뭐 이렇게 지원을 해서 이렇게 합격을 한 그런 게 아니라 어느 날 그 부친이 갑자기 어디다 야, 뭐 원서 하나 내봐 이렇게 해가지고 했다고 들었는데 그게 맞나요?
어. 그건 자세한 건 모르겠는데, 듣기로는 그렇게 들었어.
네.
뭐, 아빠가 얘기를 해서 어디에 이력서만 내면 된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아, 그런 거, 네, 네. 아, 근데 그게 이제 뭐 지원 기간 안에 했는지 뭐 지나고 했는지 이거에 대해서는 확인이 어렵겠죠.
걔가 뭘 알겠어, 뭐. 아빠가 하라는 대로 해서 했었던 걸로, 나는 그렇게 알고 있었어.
어,
그리고 그렇게 소문이 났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
어, 아, 그랬군요. 그러면 당시에 그 파슨스에 있었던 직원들이 다 좀 어느 정도는 다 알고 있겠네요.
당연히 그걸 모르는 게 이상한 거지.
아, 그렇군요. 아니, 아까 그 토론회 하는 거 봤더니 그, 뭐, 무슨 아드님이 뭐 자기 실력으로 입학했고 본인이 뭐 아무런 뭐를 행사하지 않았다. 자꾸 이렇게 말씀을 문 후보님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같이 공부하셨던 동료들한테 들은 얘기하고 전혀 달라서 그래서 한번 여쭤보려고 했습니다.
일단 말이 돼야 뭘, 아유, 참, 아니야.
아, 왜요? 아, 본인 실력이 좀 별론가요?
본인이 본인 실력을 알걸?
아, 그래요. 그러면, 아, 고용정보원 5급에 뭐 이렇게 채용 달 만한 실력은 아니었다.
음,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뭐, 알아서 생각해야지, 그런 건. <laughs> 어떻게
아,
예.
시켜가지고 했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 과정을 쭉 들여다보면, 그러니까 물론 이제 검찰 조사를 통해서 사실관계가 명명백백하게 밝혀지긴 하겠습니다만, 이게 어떤 그러니까 그 정치를 갈망하는 한 정치 지망생의 자작극이라고 보기에는 이게 그 어쨌든 이제 카이스트를 졸업한 학생이고 그 안철수 대표하고도 후보하고도 상당히 관계가 깊었던, 정치적으로 인연도 깊었던 이런 걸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보면 이게 과연 혼자의 판단으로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국민의당에서는 이게 개인의 자작극이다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 두 차례 걸쳐서 이용주 공명선거 추진단장도 계속 그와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여러 군데가 좀 그 증명이 필요한 대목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교수님, 들어보시니까 어때요?
저 변조된 것을 풀어보니까 교수님하고 얘기했는데
예.
그거를, 그것까지는.
참, 아, 아니, 너무 그 문 후보께서 자신 있게 본인 실력으로 합격했고, 뭐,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길래, 근데 뭐, 네, 학교 졸업 직전에 다른 경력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한 건 좀 의아하긴 했죠.
아니, 우리나라가 그렇지, 뭐. <laughs> 더 이상 뭐, 얘기할 수가 없네.
네, 아, 예, 예, 아, 예.
음,
불편하신데 제가 자꾸 여쭤봐 죄송합니다. 예, 그럼, 예, 그럼 이만 끊을게요.
음. 잘, 예, 잘 지내? 응?
네, 고맙습니다.
아휴. 자, 우리 그 김태일 교수님 말씀 들으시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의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샵 5400, 샵 5400, 정보 이용료 100원이 부과됩니다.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장 기자님, 잘 지내?
네. <laughs> 그러니까
저 남자 목소리가 누군지 아시죠?
동생이라는 거잖아요. 남동생.
동생이요.
예, 남동생, 그 사촌 남동생.
예.